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크라운 제과인데요. 현재 우선 시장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 흐름처럼 좀 지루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 0. 몇 퍼센트 아니면 뭐 그냥 뭐 올랐다가 내렸다 약간 혼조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시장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루한 흐름을 보이면서 개인 입장에서는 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다 보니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매수를 해도 매수해도 하루에 3시에 보면은 0.8% 올라 있거나 내려 있거나 하다 보니 지루할 수도 있지만, 차라리 근데 이런 시장이 매수를 해놓기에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제 그냥 무작정 매수하기보다도 정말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 봐왔던 종목들 매수해 두고 또 이제 매도할 종목들, 뭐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매도할 종목 매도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리면서 크라운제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크라운제과는 이제 뭐 아시다시피 뭐 기업의 이름처럼 제과 업체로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냥 초코하임, 뭐 쿠쿠다스, 포또, 뭐 빅파이 만드는 그 회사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기업의 실적이나 아니면 뭐 그런 면에서는 문제가 없지만, 일단 지금 상승하는 이유는 그런 어떤 제과 제품의 이제 뭐 실적이라기보다는 자, 또 정치 테마로 엮입니다. 이 종목이 정치 테마로 엮이는 거는 저도 처음 봤는데요. 이제 크라운 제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윤석열과 이제 크라운 제과 회장이 같은 윤씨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정말 좀 그렇죠. 이제 정치 테마라는 게 참 이렇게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이유 없이 어떻게든 엮어가지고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거고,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부터 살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라운제과 이제 언론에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겁니다. 이제 별의별 종목들이 테마 편입이 되고 있는데요. 뭐 그냥 이렇게 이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일 뿐인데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관련 이제 테마로서 엮여가지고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아까 이유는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뭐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차트상으로도 뭐 차트대로 간다고 하기 좀 애매하고, 지금 우선 갑자기 갭상승으로 띄우고 또 거기에 20번 오늘처럼 급등까지 보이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뭐 10,000원대의 종목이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접근하기에도 좀 괜찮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매수를 한다, 좀 애매하죠. 이제 아무래도 이 정치 테마가 그렇듯이 겨우 한 3일, 4일 만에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아니라 개인의 수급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자, 뭐 실적을 보자면 실적 자체는 나쁜 기업이 아닙니다. 이제 코로나고 뭐고 간에 어차피 얘들은 이제 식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적은 잘 내주었고요. 뭐 영업이익, 뭐 이번 년, 그러니까 이번 년에도 제가 봤을 때 실적은 뭐 그러니까 갑자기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든가 어닝 쇼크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이 정도 흐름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coughs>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제 이성적인 분석, 그러니까 정량적인 분석 같은 것보다도 이제 그냥 이런 흐름 자체를 따라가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목표 주가는 제가 봤을 때는 18,000원까지만 보는 게 좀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가 이제 고점인지 나중에 뭐 추가적으로 뭐 2만원, 3만원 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이 종목 지금 단기적으로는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매수했던 애들 기준으로는 2배 가까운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수익이라면 당연히 매도를 이제 생각해 볼 만하죠. 어제 매수한 사람 기준으로도 수익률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이 아무래도 좀 이제 매도세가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당연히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당연히 2만 원도 찍을 수 있고 뭐 그 이상도 찍을 수 있겠지만 18,000원부터는 분명히 매도를 해두고 좀 비중 줄여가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이 종목 하나에 이거 또 윤석열 테마주니까 앞으로 뭐 5만 원, 6만 원 이런 이제 높은 목표가 괜히 잡았다가 닿지도 않고 하락하는 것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수익 청산하면서 좀 끊어 먹는 이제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18,000원까지 잡고, 또 이 종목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제 매물대가 비어 있고 매물대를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정말 이제 12,000원 어제 그 흐름가 이제 평균 주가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다지 뭐 괜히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서 대응하기보다는 한 16,000원 정도 선에서는 익절 혹은 손절을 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이제 상한가 갈 거라고 이제 아침부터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 상한가 가면은 또 대박 나겠다. 상한가 가서 뭐 내일도 급등하고 내일 모레 다음 주에도 급등할 걸 뭐 2만원 3만원 노리다가 괜히 물리는 것보다는 오늘 이제 이제부터는 매수를 조심해야 돼요. 어제까지는 그래도 오늘의 결과가 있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내일 이제부터는 상승을 하더라도 매수를 잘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정말 그냥 차트상으로 봐도 그렇잖아요. 고점 아니, 이게 그냥 지금은 고점 아닙니까? 예, 여기서 굳이 매수하는 것보다는 매도를 하는 게 당연히 이제 이성적으로 봐도 맞기 때문에 무리한 매매보다는 현실적인 매매를 통해서 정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 투자 포인트가 윤석열 테마 기대감으로 지금 강세를 보이는 거고요. 현재 거래량 동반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뭐 정배열 상태에다가 뭐 현재 이제 이론적으로는 상승할 요인이 충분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이제 거래량 동반한 강세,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필요도 있고요. 일단 지금 매물대 하락 돌파와 이제 차익 매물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15,000원에 팔더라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 절대 나쁘지 않거든요. 이제 언제 파는지 눈치 게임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면서 크라운제과 수익 확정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최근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한 흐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내가 가진 종목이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하락하는 것도 아닌 흐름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뭐 방치한다든가 아니면 뭐 별 문제 없구나 하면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또 하나 이제 주식을 하면서 중요한 게 단순히 내가 수익을 내고 손실을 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돈으로 살 수가 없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 하루를 이제 시간을 할애해서 10%의 수익을 내는 것과 1년을 할애해서 10%의 수익을 내는 것은 결과는 같지만 분명히 이건 결과가 같은 게 아니라고 누가 봐도 생각이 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만 가는 매매보다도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청산해 가면서 누적해 나가는 것이 정말 체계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이제 뭐 수익률 한 번에 500%, 1000%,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광고처럼 두 배 뭐 이제 뭐 어떤 뭐 누구누구 관련주 무슨 뭐 제2의 박셀바이오 뭐 구원의 종목 동아줄 종목이라면서 괜히 그런 종목 매수해가지고 손실 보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몇 퍼센트가 됐든 꾸준히 수익을 누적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보여드렸는데요. 수익을 정말 뭐 한 번에 몇백 프로 안 내도 됩니다. 5%를 꾸준히 내더라도 정말 억 단위의 돈을 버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제 저희 영상 몇 개월 보셨으면 알 겁니다. 그 시간 동안 예를 들어 한 달에 1%든 5%든 수익을 냈다면 지금은 분명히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났을 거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 이게 하루도 아니고 한 달에 5% 정도의 수익을 내더라도 분명히 이제 몇 년 후에는 결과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clears throat> 뭐 어떤 그 투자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뭐 어떤 종목은 5배, 그렇게 5배를요, 예를 들어 1년에 5배를 10년만 먹으면 와, 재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이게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1년에 5배, 걔네들이 뭐 주장하는 것들은 뭐 몇 개월 만에, 아니 뭐 한 달 만에 5배겠지만 어쨌든 1년에 5배를 10년 정도 수익을 낸다면 어떤 수익률이 나오는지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빌 게이츠가 부럽지 않을 겁니다. 예, 그만큼 정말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분명히 이렇게 500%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통계적으로 그렇습니다. 바닥에서 사서 꼭대기 판 사람이 없다라는 통계들이 많습니다. 보통 중간에 매도를 하거나 뭐 무릎에서 사서 허리에서 매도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순히 뭐 어떤 종목이 10,000원에서 10만 원 됐다고 아, 이 주식 이거 10,000원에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어떤 지나고 나서의 후견적인 생각보다도 지금 현재 오늘부터 언제까지 뭐 몇 퍼센트라도 꾸준히 안정, 그러니까 리스크를 줄여나가면서 수익을 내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시장이 형성하는 주가에 대응하는 것이 맞고요. 저희와 함께 이제 체계적인 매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지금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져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무료 체험방 운영 중인데 아직도 모르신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 체험방 저희 지금 무료 체험방 아침부터 오늘도 매도해가지고 지금 한전산업 그리고 CJ씨푸드 이런 종목들 매도하고 있고요. 지금 보유한 종목들이 다 수익인 1%든 몇 퍼센트든 수익 중인 상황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종목을 좀 안정적인 걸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뭐 그렇게 큰 문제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무료 체험방만 해도 이 정도 수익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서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체험방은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 무료 체험방 링크 있습니다. 카카오톡 무료이기 때문에 뭐 친구분들이랑 같이 들어오셔도 되고요. 한번 들어오셔서 저희 실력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